오늘의 주제는 연립 이 차 방정식이고요. 연립 일 차 방정식을 중이 때 했었어요, 우리는. 자, 오늘은 연립 이 차입니다. 연립 이 차 방정식 개념, 그 다음에 기타 방정식 개념, 연습문제 순으로 공부를 할 거고, 기타 방정식 개념은 뭐냐면 교과서에는 막 명확하게 얘기는 나오진 않지만 예전 교과서에는 이런 게 소개가 돼요. 그리고 어, 문제집 보면은 가끔 소개가 되는 경우들도 있어요. 그래서 어, 요거를 알아야지 좀 어려운 문제들 풀 때 이렇게 막힘없이 어, 좀 나갈 수가 있어요. 숨겨진 조건 같은 것들이 여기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어, 이 번도 같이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연립 이 차 방정식은 이제 미지수가 두 개인 연립 방정식 중에서 차수가 높은 그런 방정식 이 차 방정식일 때 그 연립 방정식을 연립 이 차 방정식이라고 합니다. 예를 들면 자, 경우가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 경우, 두 번째 경우. 자, 첫 번째 경우는 이제 이 차식, 그 다음에 일 차식이 이렇게 주어져 있는 경우를 얘기하고요. 두 번째 경우는 둘 다 이 차식, 이 차식인 경우. 이런 경우도 역시 연립 이 차 방정식이라고 합니다. 자, 첫 번째, 우리 이 차식, 일 차식으로 이루어져 있는 연립 방정식을 풀어볼 건데, 우리가 중학교 이 학년 때 배웠던 연립 일 차 방정식을 어떻게 풀었는지 한번 떠올려 볼게요. 자, x 플러스 y는 삼, 이 엑스 마이너스 y는 뭐 칠이라는 연립 방정식이 있어요. 자, 이 연립 방정식을 풀기 위해서 중학교 때 두 가지 방법을 배웠어요. 자, 첫 번째 방법은 그 x와 y의 계수를 적당히 맞춰서 두 식을 동시에 더하거나 빼면 한 문자가 사라지죠. 자, 이렇게 푸는 방법이 있고요. 아니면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삼과 같이 한 문자에 대해서 정리를 해준 다음에 얘를 y 자리에 대입해서 이제 x를 먼저 구한 다음 그리고 다시 x값을 대입해서 y를 구하는 방식, 이거를 대입법이라고 하기도 했죠. 그래서 두 가지 방식이 있었어요. 자, 마찬가지로 우리도 이 방식을 쓸 수 있는데, 다만 얘는 일 차식, 얘는 이 차식이니까 백날 계수를 조절해서 더했다 빼도 한 문자를 소거할 수가 없죠. 그래서 이때는 보통 대입법을 많이 씁니다. 그래서 y는 칠 마이너스 x라고 한 문자로 정리해 주시고 여기다 대입하세요. 그러면 x제곱 사십구 마이너스 십사 엑스 더하기 x제곱은 이십구.
정리하면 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십사 엑스 플러스 이십은 영. 자, x제곱 마이너스 칠 엑스 플러스 십이고요. 자, 얘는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죠. 자, 따라서 x는 이가 나오거나 또는 x는 오가 나오죠. 자, 그런데 우리 연립방정식은 x만 답으로 쓰는 게 아니고, 자, y도 함께 답으로 적어줘야 되죠. 자, x가 이일 때 y는 얼마냐면 여기다 대입하면 돼요. 자, y는 오죠. x가 오일 때는 y는 이. 요렇게 네, 두 개를 다 써주셔야 됩니다. 다음 경우 넘어가 볼게요. 자, 두 번째는 이 차 방정식으로만 이루어져 있는 경우인데요. 자, 이 경우도 사실 x, y를 소거해서 풀면 되지 않느냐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자, x제곱, y제곱을 동시에 소거할 수 있으면 소거해서 푸셔도 되는데, 보통은 요렇게 x, y와 같은 요런 항, 요런 항들이 있어가지고 동시에 x를 한 번에 소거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두 식을 빼더라도 이 x가 살아남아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단순히 소거하는 방법을 좀 쓰기는 어렵다라는 거. 그러면 둘 다 이 차식인 경우도 역시 한 문자로 정리해서 대입하는 방법을 써야 되는데, 만약에 내가 y제곱은 x제곱이라고 식을 정리한 다음에 여기다 대입하면 y에다가 또 식을 대입할 수가 없죠. 음, 그래서 그렇게 사용하려면 요 식을 y는 x 또는 y는 마이너스 x 형태로 두 가지로 나눈 다음에 대입해서 각각의 x, y를 계산하셔도 돼요. 네, 그렇게 해도 됩니다. 근데 그 방법이나 이 방법이나 사실 동일한 방법인데 보통은 어떻게 많이 푸냐면요. 한쪽이 인수분해가 되게 주는 경우들이 많아요. 자, 요 첫 번째 식을 인수분해 볼게요. x 플러스 y, x 마이너스 y는 영. 자, 따라서 x는 y거나 또는 x는 마이너스 y. 자, 아까 했던 그 결과가 똑같죠? 네, 그래서 x가 y인 경우에다 대입하면 x제곱 더하기 x제곱 더하기 삼 엑스제곱. 그럼 오 엑스제곱은 십오가 되죠. 그죠? 자, 따라서 x는 얼마가 되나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삼인가요? 자, 이렇게 되죠. 자, 그럼 y가 얼마가 되죠? y도 역시 x랑 y는 같은 경우니까 이 경우에도 풀마 루트 삼 이렇게 됩니다. 자, 이게 첫 번째 x랑 y랑 같은 경우였고요. 자, 두 번째 x랑 마이너스 y랑 같은 경우를 해보면 역시 자, 이번에는 y 대신에 마이너스 x를 대입하면 되죠. 자, 여기, 여기다가 자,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는 십오. 자, x제곱 x제곱 없어지고요. 자, 그럼 x는 풀마 루트 오죠. 자, 그랬을 때 y는 자, x가 플러스 루트 오면 y는 마이너스 루트 오죠. 왜냐면 y는 마이너스 x니까. 자, x가 루트 오면 y는 마이너스 루트 오고 x가 마이너스 루트 오면 그 앞에 또 마이너스가 붙어서 플러스 루트 오죠. 이렇게 어, 부호가 반대일 경우에는 이렇게 써주면 됩니다. 마이너스 플러스 루트 오.
그래서 답을 써보자면, 자, x가 루트 삼, 자, y가 루트 삼, 자, 또는 x가 마이너스 루트 삼, y가 마이너스 루트 삼, 그리고 x가 루트 오, y가 마이너스 루트 오, 그리고 x가 마이너스 루트 오, y가 루트 오. 자, 전부 다 근이 되겠죠, 이렇게. 그래서 네 가지가 나옵니다. 좀 복잡하죠? 자, 그래서 둘 다 이 차 방정식인 경우에는 한쪽을 인수분해 하셔서 나오는 그 두 가지 경우를 모두 다 생각하셔야 되고, 하나씩 대입해서 각각의 이 차 방정식을 푸는 다음 y값을 계산해주고 그것을 이렇게 근으로 써주면 답이 되겠죠. 자, 둘 다 인수분해가 안 되는 경우들이 있어요. 자, 요 위에 있는 식과 아래에 있는 식은 둘 다 인수분해가 안 되죠. 왜 안 되냐면 요 상수항 때문에 안 돼요. 그래서 인수분해가 안 되는 경우는 보통 여기 있는 상수항을 제거해 주시면 됩니다. 또는 이 차항을 제거해서 푸는 경우들도 있는데 보통 상수항을 제거해 주면 네, 잘 인수분해가 됩니다. 자, 한번 두 식을 빼볼게요. x제곱, x제곱 없어지고요. 자, 엑스와이가 되고, 자, 마이너스 이와이 제곱이 되고 영이 되네요. 그죠? 그러면 y로 묶을 수 있죠? y로 묶으면 x 마이너스 이와이는 영이 됩니다. 자, 따라서 x가 이와이가 되는 경우거나 또는 y가 영이 되는 경우 이렇게 있겠죠? 이게 첫 번째 경우, 이게 두 번째 경우입니다. 자, 첫 번째 경우 x가 이와이인 경우에 자, 아무데나 대입하세요. 그러면 자, x 자리에다 이와이를 대입하면 사와이 제곱 마이너스 와이제곱은 삼와이 제곱인데 얘는 삼이죠. 자, 따라서 y는 풀마 일이네요. 그죠? 자, 그랬을 때 x는 얼마가 되냐면 풀마 이가 됩니다. 두 배니까요. 자, 두 번째 경우는 y가 영이에요. 자, y가 영이면 x제곱은 삼이 되죠. 자, 따라서 x는 풀마 루트 삼이 됩니다. 자, 그럼 답을 잘 적어보면 어떻게 적을 수 있냐면, 자, 첫 번째 경우 x가 이고요. y가 플러스 일인 경우 또는 x가 마이너스 이고요. y가 마이너스 일인 경우 또는 x가 루트 삼이고 이때 y는 항상 영이었죠. 자, 이 두 번째 경우는 자, 또는 x가 마이너스 루트 삼이고 y가 영인 경우 이렇게 또 네 가지가 나오겠습니다. 자, 됐죠?
자, 그런데 음, 지금 하는 내용은, 지금 이제 하는 얘기는 뭐 그렇게 시험이랑 관련 있는 내용은 아닌데, 자, 여러분, 연립 방정식은 사실 우리가 그 일 차 연립, 연립 일 차 방정식을 떠올려 보면 사실 연립 일 차 방정식은 각각의 방정식을 직선의 방정식으로 생각할 수가 있었어요. 예를 들면 x 플러스 y는 일, 이 엑스 마이너스 y는 이, 요 연립 방정식을 중이 때 뭘 배웠냐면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y는 이 엑스 마이너스 이라는 일 차 방정, 일 차 함수, 즉 직선의 방정식의 교점으로 우리가 이 연립 방정식의 근을 해석했단 말이에요. 기억나나요? 자, 다시 연립방정식의 근이 있을 거예요. 그 근은 결국에 어떤 걸 의미하고 있냐면 이 엑스 와이 순서쌍 있죠. 더해서 일이 되고 얘는 두 배에서 y를 빼서 이가 되는 이 x, y의 순서쌍을 좌표 평면에 다 찍었을 때 생기는 그 도형들이 이 직선과 이 직선인데 그들의 교점이 사실 근이었어요. 교점. 그죠? 그럼 얘네는요? 어, 얘네도 마찬가지예요. 자, 그래서 어, 사실 우리는 이제 배우지 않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데 위에 있는 식과 아래에 있는 식은 사실 의미가 있는 식이에요. 음, 얘는 이제 쌍곡선이라고 해가지고 여러분도 대표적으로 뭐 y는 x분의 일과 같은 거 있죠. 막 이렇게 생긴 거. 어, 그런, 그런 곡선이거든요, 사실. 어, 그래서 우리 배우진 않는데 그냥 혹시 궁금할까봐. 자, 얘는 이렇게 생긴 애예요, 이렇게. 예를 들면. 그리고 요 아래에 있는 요 놈은 타원인데 이렇게 회전한 놈이에요. 교점이 몇 개 나오죠? 하나, 둘, 셋, 넷. 교점이 네 개가 나오죠. 그 교점들이 다 이런 애들인 거예요. 어, 지금 대략 그려가지고 어, 완전히 그래프가 일치하지 않을 수 있는데 어쨌든 어, 이 차, 연립 이 차 방정식도 사실은 음, 어떤 두 도형, 이 두 X, 이 X, Y 순서상을 만족하는 그 도형을 좌표 평면에 그렸을 때 생기는 그 도형들의 교점이 결국 얘네들의 근이다 라는 건데, 우리가 이 도형을 그릴 수 있으면 교점을 찾으면 되죠. 근데 우리는 그리기가 어려우니까 그냥 어, 이렇게 인수분해가 안 되는 경우는 어, 인수분해해서 푸시면 네, 됩니다. 아, 그 상수항을 소거해서 네, 인수분해 하셔서 하면, 됩, 하면 됩니다. 네, 어, 왜 이렇게 말이 꼬이지? 음. 자, 상수항 소거하시면 돼요. 언제? 둘 다 인수분해가 안 될 때, 어, 그때 상수항 소거해서 네, 푸시면 됩니다. 네, 기타 방정식의 개념입니다. 자, 이거는 사실 있는 용어는 아니고요. 어, 편의상 그냥 붙여봤어요. 자, 이 개념은 문제집이나 뭐 각종 모의고사 이런 데는 자주 나오지만 어, 교과서에는 명확하게 소개가 되어 있지는 않아요. 네, 그렇지만 알고 계셔야 돼요. 자, 미지수의 개수보다 방정식의 수가 적을 때에 관한 내용인데, 자, 엑스 마이너스 이 와이는 칠이라는 방정식이 있어요. 자, 이 방정식을 만족하는 해의 개수는 몇 개가 될까요?
그렇죠. 무수히 많죠. 자, 뭐 예를 들면 일, 마이너스 삼도 해가 될 수 있고요. 뭐 구, 일도 될 수 있고, 음, 뭐 이, 마이너스 이분의 오도 될 수 있죠. 뭐 이런 식으로 점이 무수히 많은데, 얘는 사실 이 점들을 우리가 알고 있는 좌표 평면상에 다 찍어보면 얘는 사실 y는 마이, 어, 이분의 일 x 마이너스 이분의 칠이라는 요, 어, 일 차 함수, 일 차 직선의 방정식, 요 위에 있는 모든 점들이 다 이 방정식의 해가 되기도 하죠. 자, 그래서 미지수가 두 개인데 식이 한 개인 경우에는 해가 무수히 많이 나와요. 그런데 다른 식이 주어지지 않아도 어, 해를 유일하게 결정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자, 언제인지 한번 살펴볼게요. 자, 그리고 참고로 이렇게 어, 방정식 수가 적어서 해가 무수히 많은 경우들, 이런 경우를 뭐라고 하냐면 부정방정식이라고 해요. 어, 우리가 해를 딱 정할 수 없는, 정할 수 없는 그런 방정식이라고 해서 네, 부정방정식이라고 하는데, 물론 식이 하나 더 주어지면은 우리가 근을 딱 명확하게 구할 수 있지만, 그런 경우 아니더라도 이렇게 x, y에 대한 범위를 제한하면 어, 근을 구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자, 한번 예를 살펴볼게요. 자, 첫 번째는 근에 대한 정수 조건인데요. 자, x, y가 자연수고 어, x, y에 대한 그 방정식이 하나 주어져 있죠. 얘는 이 차 방정식이죠. x, y에 대한. 그래서 얘를 구해야 되는데 식이 한 개예요. 그렇지만 자연수란 조건이 있네요. 어, 저 조건 때문에 문제를 풀 수가 있어요. 자, 먼저 어떻게 되냐면 자, 인수분해를 할 건데요. 자, 인수분해의 가장 기본은 어, 공통인수로 묶는 게 제일 기본이죠. 자, 그래서 일단 아이디어는 이렇습니다. 어떤 두 다항식을 곱해서 어, 자연수 또는 정수 형태의 이런 식으로 만들어 줄 거예요. 그러면 두 개를 곱해서 요수, 자연수가 되거나 요 정수가 되려면 요 안에 있는 두 수는 뭐 예를 들면 이게 칠이었, 아, 뭐 구였어요. 구의 약수들끼리 곱해야지만 이 구를 만들어낼 수 있겠죠. 왜냐하면 우리가 유리수란 조건이 지금 빠져있기 때문에. 음, 그래서 그렇게 어, 이렇게 식을 두 개를 곱해서 정수 형태로 만들어줘서 이 정수의 약수들의 곱으로 어, 이루어지게 그렇게 식을 인수분해 볼게요. 사실 좌변만 인수분해한 형태이긴 한데, 자, 어떻게 하냐? 먼저 공통인수로 묶을게요. 자, x로 묶으면 자, y 마이너스 이가 되고요. 근데 뒤에 마이너스 사 와이 플러스 이가 있는데, 자, 얘를 어떻게 할 거냐면요. y 마이너스 이를 한 번 더 만들어 줄 거예요. 어떻게 만들어 주냐면 억지로 이렇게 만들어 줄게요.
자, 그러면 얼마가 더 더해지거나 빼졌나요? 자, xy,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사 와이까지는 됐는데 플러스 팔, 팔이 더해졌죠. 팔. 그러니까 팔이 더해졌으니까 팔을 빼줘야겠죠. 이렇게. 이렇게 쓰는 순간 위아래 식이 동일한 식이 되죠. 그럼 요거 계산하면 마이너스 육이니까 요 마이너스 육을 우변으로 넘길게요. 그러면 플러스 육이 되죠. 이렇게. 자, 이제 y 마이너스 이, y 마이너스 이를 공통으로 묶어보면 이렇게 인수분해가 좌변이 됩니다. 됐나요? 자, 근데 x, y는 자연수예요. 그러면 이렇게 두 개 곱해가지고 육이 되는 경우들을 내가 따져볼 수 있겠죠. 자, 한번 살펴볼게요. 자, 일단 육이 되는 경우를 한번 살펴보면 일 곱하기 육, 이 곱하기 삼, 삼 곱하기 이, 육 곱하기 일 이런 경우가 있죠. 그리고 사실 그 음수부호도 있는데 음수부호는 조금 이따 따져볼게요. 자, x가 일이 되려면, 아, 엑스 마이너스 사가 일이 되려면 x가 얼마가 돼야 되죠? x가 오가 되면 되죠. 자, y 마이너스 이가 육이 되려면 y는 팔이 되면 되겠죠? 자, 두 번째 경우 x가 엑스 마이너스 사가 이가 되려면 x가 육이고 y가 오가 되면 두 번째 경우 어, y 마이너스 이는 삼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x가 칠이 되고 y가 빼서 이가 되려면 사가 되고 x가 십이 되고 y가 삼이 되면 각각의 이 네 가지 경우는 해가 될 수 있죠. 그럼 실제로 대입해 보세요. 칠, 사를 대입하면 칠, 사를 대입하면 삼 곱하기 이니까 육이 나오죠. 자, 이렇게 양수인 경우 생각할 수 있고요. 자, 음수인 경우, 자, 마이너스 일 곱하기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이 곱하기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삼 곱하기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육 곱하기 마이너스 일을 생각해 볼게요. 자, 이런 경우 첫 번째 경우 x는 삼이 되고 y는 얼마가 되면 마이너스 육이 되죠? 마이너스 사가 돼야 되는데, 자, y는 자연수이기 때문에 이 경우는 성립할 수 없죠. 자, 마찬가지로 얘가 마이너스 이가 되려면 x는 이, 자, y는 마이너스 일이 돼야 되는데 역시 성립할 수가 없죠. 자, 세 번째 경우, 자, x 마이너스 사가 마이너스 삼이 되려면 x는 일이 되면 되고, 자, y 마이너스 이가 마이너스 이가 되려면 y는 영이 돼야 되죠. 자, 이 경우도 안 되네요. 그죠? 자, 이 경우 마지막 경우 x가 마이너스 육이 되려면 x는 마이너스 이가 돼야지 x 마이너스 사가 마이너스 육이 되죠. 그래서 역시 이 경우도 될 수가 없네요. 자, 그래서 해를 구하면 오, 팔, 육, 오, 칠, 사, 십, 삼 이렇게 네 가지 경우에는 어, 이 xy 곱하기 xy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사 와이 플러스 이는 영을 만족하는 그런 해가 된다는 거겠죠. 그래서 원래는 자연수란 조건이 없으면 어, 무수히 많은 실수들이 다 답이 될 텐데 자연수란 조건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음, 셀 수 있는 유한개의 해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 자연수란 조건 또는 어떤 정수라는 조건이 나오면 얘를 잘 챙겨주셔야 돼요. 어, 의외로 문제 풀 때 어, 해결책이 됩니다. 많이. 네, 기억하세요. 자, 두 번째는 엑스와이에 대한 식이 역시 하나만 주어져 있는데 이번에는 근이 어, 실수라는 조건이 있어요. 어, 그럼 실수라는 조건이 있으면 아까 앞에 문제와 같은 경우에는 답이 무수히 많은데요? 라고 얘기할 수 있죠. 네, 맞아요. 앞에 문제 같은 경우는 엑스와이의 그 범위를 자연수가 아닌 실수로 줘버리면 근이 무수히 많아요. 근데 지금 요 아래와 같은 요렇게 이 차식으로 주는 경우에는 오히려 어, 차수가 높은 경우에 도움을 받을 수가 있어요. 자, 어떻게 받을 수 있냐면, 자, 여기 보면 x도 이, 어, 이 차식이고 y도 이 차식이죠. 자, 그럼 얘를 잘 식을 조합해서 어떻게 형태를 만들 거냐면 완전제곱식과 완전제곱식의 합이 영이다라는 형태로 만들어 줄 거예요. 자, 어떤 식의 제곱, 어떤 식의 제곱이면 두 개를 더해서 영이 되는 경우는 이게 xy 범위가 실수이기 때문에 딱 한 가지밖에 없어요. 딱 한 가지 경우밖에. 언제만 가능하냐면 얘도 영이고 얘도 영인 경우만 가능해요. 됐죠? 그러면 이게 영이라는 거는 어떻게 보면 요 안에 일 차식이 들어가거든요. 왜냐하면 제곱해야지 이 차식이 되니까. 여기도 일 차식이 들어가요. 제곱해야지 이 차식이 되니까. 그러면 일 차식, 일 차식이 두 개가 영이 된다는 거에 의해서 사실 식이 두 개가 생겨요. 그래서 연립하면 역시 어, 답을 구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첫 번째 방법으로 풀어보면 요 형태, 완전제곱식의 합이 영이다라는 형태, 요 형태를 만들어 볼게요. 요거 되게 자주 쓰여요. 자, 먼저 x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그 다음에 y제곱 플러스 이 와이를 써주고요. 자, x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옆에 구 있으면 되죠. 그리고 y제곱 플러스 이 와이 옆에 일이 있으면 돼요. 근데 하필 상수항이 주어진 게 십이었으니까 어, 구랑 일 이렇게 나눠서 써도 되겠죠. 는 영 이렇게. 그럼 요 앞에 있는 식 세 개 묶어서 x 마이너스 삼의 제곱, 뒤에 있는 식 세 개 묶어서 y 플러스 일의 제곱. 자, 두 개 더해서 영이라는 거는 요 앞에 있는 식 영, 여기 있는 식 영이 된다는 거죠. 어, 얘는 연립할 것도 없네요. 왜냐면 x와 y에 대한 식이 각각 주어져 있으니까. 그래서 각각에 대한 일 차 방정식 풀면 되겠죠. 그래서 x는 삼, y는 마이너스 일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원래는 답이 무수히 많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답이 많이 안 나오죠.
네, 근데 만약에 우변에 영이 아니라 어떤 상수항이 남아있어요. 남아있으면 어, 해가 무수히 많아지는 경우도 있고 해가 없을 수도 있어요. 자, 예를 들면 자, 어떤 완전제곱식 두 개 합으로 표현했는데 하필 우변이 영이 아니라 만약에 양수예요. 그러면 어, 제곱해서 제곱해서 더했는데 양수다? 근데 얘는 실수고 얘도 실수다? 그럼 해가 무수히 많겠죠. 무수히 많겠죠. 뭐 대표적인 예로 그냥 이렇게 해볼까요? 여기다가 만약에 일이었어요. 그럼 이거 만족하는 엑스, 와이 순서상 무수히 많아요. 엄청 많아요. 얼마큼? 나중에 우리 기말고사에 배울 원의 방정식을 좌표 평면에 그렸을 때 생기는 이 원 위에 있는 모든 점의 개수만큼 나와요. 근데 만약에 우변이 음수예요. 마이너스 일. 그러면 해가 없어요. 왜냐면 제곱하고 제곱하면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은 건데 더해서 영이 될 수가 없죠. 영보다 작아질 수가 없죠. 어, 얘는 실수기 때문에, 허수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음수인 경우에는 또 해가 없겠죠. 그래서 좀 의미가 있으려면 보통 문제를 낼 때 영으로 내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렇게 풀 수가 있고요. 자, 두 번째 방법도 있어요. 자, 어떤 방법이 있는지 한번 소개해 볼게요. 자, 두 번째 경우는 뭐냐면 판별식을 이용하는 건데요. 자, 여기 보면 x, y가 문자가 두 개고 이 차식이죠. x에 대해서 내림차순을 한번 써볼게요. 자, 요렇게 요렇게. 자, x에 대해서 내림차순 썼고요. 이때 y는 상수 취급이죠. 자, x에 대한 이 차 방정식이 주어져 있네요. 근데 이 방정식이 지금 x, y가 실수를 했으니까 실근을 갖겠죠. 그죠? 실근. 실근을 가지려면 판별식 d가 얼마큼 돼야 돼요? 영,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죠. 그죠? 그래서 판별식, 어, 짝수 판별식을 써보면 b제곱, b의 절반의 제곱, 마이너스 ac 하면 이렇게 되고 얘가 영보다 작거나 아, 영, 크거나 같다가 돼야겠죠. 어, 실근을 가지니까. 그러면 자, 모든 항을 다 우변으로 이항해 볼게요. 그러면 자, 영보다 자, 우변으로 이항하면 이렇게 되죠. 그럼 y제곱 플러스 이와이 플러스 일. 자, 얘는 근데 인수분해 돼서 y 플러스 일의 제곱으로 인수분해가 되죠. 그럼 y 플러스 일의 제곱이 영보다 작거나 같으려면 한 경우밖에 없죠. 얘가 영이 돼버리는 경우밖에 없죠. 그래야지 제곱해서 영보다 그나마 자, 같아질 수는 있으니까. 자, 그래서 y는 마이너스 일이 돼요. 자, 그럼 이거 대입하면 x 구할 수 있겠죠. 자, y에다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자, 여기 일 마이너스 이 더하기 십이니까 십일 마이너스 이니까 구네요. 그죠? 이렇게. 그러면 x가 역시 삼이 나온다는 걸 알 수 있겠죠. 왜냐면 완전 제곱식이니까.
이렇게 푸셔도 돼요. 그래서 어, 한 문자에 대한 방정식이라고 생각하고 그 방정식에 어, 실근을 간다고 했으니까 판별식 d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라고 해서 x값과 y값을 하나씩 구해주면 역시 똑같은 답이 나옵니다. 근데 이렇게 음, 실수라는 조건이 주어졌지만 완전제곱 더하기 완전제곱은 영의 형태로 나타내면 역시 근을 어, 찾아낼 수가 있더라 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자, 잘 기억하세요. 자, 점프 문제입니다. 어, 이것도 역시 x, y에 대한 둘 다 어, 연립 이 차 방정식이죠. 어, 그런데 위아래 둘 다 인수분해도 안 돼요. 어, 그런데 소거도 안 돼요. 어, 근데 상수항도 달라요. 어, 이런 경우는 어떻게 할까요? 이런 경우는 힌트. x 플러스 y와 엑스와이를 어, 뭐 보통 u랑 v라고 치환하거든요. 음, 치환하셔서 u와 v에 대한 연립 이 차 방정식을 풀어가지고 어, 간접적으로 해결할 수가 있어요. 자, 한번 해보세요.